물 나온다 이제.
직접 만든 깨소예요. 검은 콩으로 볶아서 가루를 냈더니 검은색 콩 껍질들이 군데군데 보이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송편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재료를 소개해 드릴게요. 우선 반죽을 주문했거든요. 지금 색깔 녹색, 핑크색, 흰색, 노란색 알록달록 색깔을 골랐는데 중요한 건 이렇게 예쁜 요새 유행하는 떡도장이 있어요. 그리고 너무 예쁘죠?
벚꽃 모양 같아.
지금 세 가지를 주문했는데 떡도장을 주문하느라고 깜빡하고 깨소랑 팥소를 <laughs> 잊어서 제가 처음으로 만든 깨소입니다. 그리고 팥소.
파도도 있어요.
그럼 이제 예쁘게 만들어 볼까요?
<laughs> 차가워.
지금 아빠가 먼저 노랑 송편을 만들고 있어요. <laughs> 동글동글.
지금 아빠가 최대치로 좀 올라갔어. 엄청 말랑해. 만들어볼까?
동글동글. 그거 좀 너무 큰 거 아니에요?
그럼 두 개 만들어야지. 와, 자국 하나도 없어. 손 넣어볼까? 깨. 눈만가?
응.
반.
응.
그럼. 응. 처음 거에 좀 너무 적게 나왔어. 이만큼.
응, 응.
코. 응.
이제 모양을 동글동글 한 다음에 이제 여기다 내려놓고
내려놓고
이걸로 찍어볼까? 모양 원하는 도장으로.
이거.
꼭 됐어요.
예쁘다. 엄청 예뻐.
띠용.
이제 흰색으로 찍어볼게. 어디가 어딘지 이제 진짜 안 보여.
<gasps> 예쁘다!
볼게요.
살짝 눌러야 돼. 됐어요, 그만. 와!
와, 와, 와.
예쁜 분홍 송편이 완성되었습니다. 와! 팥이 좀 튀어나오긴 했지만 예쁜, 뒤가 너무 예쁜데?
뒤에는
예쁜 초록꽃이 되었습니다. 보여주세요. 이니가 만든 핑크꽃 송편에 포인트를 줘보겠습니다.
우와.
짠!
예쁘.
자, 이만큼 만드는데 1시간 <laughs> 걸렸고요. 이제 한번 떡을 쪄보겠습니다. 지금 송편이 맛있게 쪄지고 있어요. 어떤 모양이 나올지 기대가 큽니다. 이제 떡이 다 쪄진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우와! 완전 꽃밭인데요, 꽃밭?
떡이 완성됐어요. 난 요거. 찐득해.
무슨 모양 먹었어?
어머.
꽃 모양.
이제 아시아 먹고 싶었어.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게다가 소도 잘 들어가 있어.
보여주세요.
매끄러운 게.
와,
엄마가 한 거 아니야?
그거 누가 만들었어요? 그렇게 이쁘게 매끄럽게? <laughs> 추석에 송편을 사다만 먹어봤는데 이렇게 집에서 알록달록 예쁜 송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맛있다. 이거 되게 모양도
직접 집에서 송편 만들어 보니까 어때요?
재밌고 힘들고 촉감이 신기하고.
여러분, 진짜 꽃밭을 볼 수 있는 점은 너무 매력적인데 이거 반죽이 생각보다 잘 안 뭉쳐져서 만드는 거 너무 힘들어요. 생각을 <laughs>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빠는 오늘 느낌이 어땠어요?
반죽하느라 힘들어요.
<laughs> 숨겨진 오늘의 히든맨.
맞아요. 반죽이 진짜 힘들어요.
이 반죽이 잘 부서져서 힘들 때 이거 사실 다 아빠가 다 <laughs> 엄청 치대서 그나마 이렇게 모양 만들 수 있었어요. 아빠한테 박수! 아까는 진짜 힘들게 만들었는데 지금 한번 찜기에 찌고 난 후에 그 남은 열기, 찜기에 그 남은 열기 위에 올려놓고 이제 남은 반죽을 만들어 봤거든요. 훨씬 잘 돼요. 여러분, 이거 팁인 것 같아요.
찜기로 찌고 나서 만드는 거.
찜기 위에 이니도 훨씬 잘 만들었어요. 이렇게 예쁘게 돼 있습니다. 솔을 다 넣었는데도 조금 물론 여기 터진 아이도 있긴 한데
근데 이건 진짜 잘 됐어요.
완전 꽃밭이에요. 알록달록. <laughs> 여러분도 혹시나 송편 만들기 키트를 하시게 되면 이 방법, 찜기 위에 그 미열 상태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 하시는 방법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진짜 잘 돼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 반죽이 찜기 위에 반죽을 올려놓고 떼어서 사용하니까 이렇게 찰진 반죽으로 더 잘 돼요. 이렇게 솔을 넣고 이렇게 우선 덮어준 다음에 이렇게 반죽이 된 상태에서 더 조물조물 하셔도 되는데 그냥 이 상태에서 찍어도 돼요.
없어져가지고 그 자국이.
터져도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살짝살짝 만져주면 그래도 약간 응급처치는 돼요. 이렇게 터져서 짜잔! 아, 이쪽이 좀 터졌지만 그래도 예뻐.
짠.
예쁜 하얀 데이지꽃 맞나요? 벚꽃인가요?
벚꽃이에요.
이니가 만든 예쁜 꽃이에요. 너무 예쁘다. 예쁘다. 이니 이거 진짜 잘 만들어요 여러분. 저는 이거 좀 홈 맞추는 게 어려운데 이니가 이 입체감 있는 꽃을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이제 그 포인트 꽃 한번 해주세요.
노란색을 됐다.
됐다.
우와.
와.
뒷면도 예뻐. 핑크꽃을 만들어 볼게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이제 저는 이게 덮어요.
아, 인이의 비법이었어요.
됐다. 이제 한 모양 잡아주고 제가 잡아놓은 꽃 모양 틀에다가
틀에는 꼭 랩을 씌워서 해야지 뺄 때 편해요, 여러분.
맞아요. 이게 만약에 안 떼진다? 안 하고 있을 때? 비닐을 했을 때는 안 떼줘도 이렇게 들어올리면 돼요. 자, 이제 찍어볼게요.
지금 여러 번 해서 비닐이 조금 알록달록 <laughs> 묻긴 했지만 이거 안 하면 여러분 떼기 힘듭니다.
자, 힘을 실어서 이제 두두고 호이.
<gasps> 잘 됐다.
<laughs> 짜자잔. 이제 여기서 진짜 조심해야 돼. 앞면 잡고 떼는 거라. 짜잔.
꽃도 붙여주세요, 가운데.
네.
마무리입니다, 이제. 마무리는 노란색 꽃으로.
노란색으로. 짜잔.
와, 너무 예쁘다. 이니는 이 입체감 있는 꽃 달인이에요. <laughs>
여러분, 드디어 송편이 완성되었어요.
이게 다 몇 개예요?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39, 40, 41, 42, 43, 44. 이거 말고 더 있어.
<laughs> 맞아. 우리가 처음에 1차로 만들고 나서 너무 힘든 거예요, 반죽이. 잘 부서져가지고 이거 생각만큼 쉽지 않다 해서 이거 잘못 샀나 싶기도 했는데 다음 이제 금 한번 쪄서 먹은 후에 그 찜기에 반죽을 올려놓고 한 후부터 너무 잘 되는 거예요.
맞아요.
쫀득쫀득하게 찰지게.
맞아요. 그래가지고 그 발로 거의 두 번만 밟으면 진짜 뭉치는 것 같이 엄청 잘 됐어요.
그래서 손으로 그냥 몇 번 안 해도 너무 찰지게 반죽이 돼서 이렇게 다 <laughs> 남은 반죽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아예 안 해도 돼요. <laughs>
이니와 엄마 아빠가 함께 만든 송편의 모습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이렇게 오른손 자, 하나 놓고.
붕어빵 가져가야지. 철가처럼 딱딱해, 철가처럼.
오, 진짜
먹어보고 싶다. 가고 싶어.
이나 엄마 보여줘.
오, 징그러.
너 다시 만들어.
왜 괴롭히면 안 되지.
연못 근처로 갔어요. 사슴의
엄마 꼬리 따라와.
엄마 꼬리
꼬리.
떨어져.
다리 아파.
물 나온다 이제. 이렇게 물 나오는 거야.
와.
칼칼 잘 나온다. <laughs> 너무 신나.
보여주세요.
여기요.
방아깨비야.
그리고 방아깨비 책 있잖아.
맞아, 방아깨비 책이 있지. 뜨거우니까 잠깐만 좀 쉬었다가.
꽃이 이렇게 보이게 해줘.
응?
이렇게, 이렇게. 잠깐 구독, 좋아요, 알림 잊지 마세요.